Howling at the moon.
하이요. 마녀의 오븐 탈출. 맛있는 꼬치구이를 만들어봐요. 랭킹은 점수 뭘로 내나? 오젤 15,000점? 이것도 더 오른 것 같은데? 버프 뭐 특출난 뭐 그런 건 없네? 그냥 평범한 점수 내는 버프들이네. 곰젤리 200개 획득 시 무지개 왕곰젤리 유성 등장. 카와이하게 생겼네. 아, 꼬치! 바쁘다 바빠. 구이를 만들어보지 않을래? 오늘은 특별히 당근 요리가 아니지만 요리해볼 생각이야. 요즘은 탕후루인데? 비트맛 쿠키가 널 도와줄 거야. 비트야? 어? 뭐지? 아, 이건 챌린지네? 새로 개발한 로봇 신발을 테스트할 쿠키를 찾고 있어. 뛸 때 힘이 하나도 안 드는 대신 속도를 조절하기 조금 힘들 거야. 체력 감소 5%. 어이, 좋은데? 도전. 이 계약서를 읽고 서명해줄래? 본 쿠키는 테스트에 자발적으로 참여하였으며 테스트 중 발생하는 모든 상황에 대한 책임은? 왜 중요한 걸 생략하지? 뭐야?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얘는 비트구나. 기다리고 있었다. 꼬치구이 재료로 뭐가 좋을까? 뭐가 좋아요? 대파 가자고? 대파, 버섯, 파프리카. 점수를 2억 정도 획득하면 구할 수 있겠군? 2억 족밥 아니에요? 한 번에 깨네? 2억을 못하는 쿠키가 어딨어? Reroll 한번 해보겠습니다. 군곰? 연금술사? 군곰젤리 뭐 있나요? 아까 탑랭킹 구경할 때 뭐 없는 것 같은데? 마지막 reroll 하겠습니다. 뭐 첫 판인데 별. 아, 예! 락스타도 좋아. 그래, 레전드 먹고 가면 기분 좋잖아. 스타트 좋은데 이번 시즌? 나 이거 버프 근데 처음 먹어보는데? 하늘에서 별젤리가 떨어져용. 저번 시즌에 이거 못 먹어봤어. 별젤리가 소소하게 떨어지네요. 손가락 안 아프냐고요? 야, 시작한지 1분도 안 됐다. 이거 첫 번째 거 왜 이렇게 난이도가 쉽냐? 왜 2억 점이지? 대파가 쉬운 건가? 다른 거 고르면 어렵나? 후반 갈수록? 이것도 그런 건가? 대파 고르면은 점수고, 버섯 고르면은 장애물 파괴고, 다른 거 고르면은 젤리 먹기고 뭐 그런 건가? 28등. 정말 맛있어 보이는 대파야. 또 대파? 꼬지에 근데 대파만 두 개 꽂으면은 맛대가리 없는데? 나 고기 하나 꽂을래. 같은 재료 연속으로 고르는 게 좋다고? 아, 씨, 다이어트 하자.
뭐야, 괜찮은데? 근데 여기 마오븐에 보탐이 얼마나 있나요? 아, 집을까 그냥 이거? 꽤 있어? 그럼 이거 가자. 소무략 낭비했다고? 아, 여기 소무략 구간인가? 능력을 좀 미룰까? 중간에 대무략도 있는데? 이거 게이지 다 차기 전에 대무략 이득 볼 수 있나? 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물약이 너무 많다. 아, 이래서 생질이 랭킹에 자꾸 있었구나. 그냥 처음부터 생질 먹은 사람들인가 보네. 아까 보니까 생질이 랭킹에 계속 있던데. 아니, 대무략 언제 나오지? 그냥 출발해. 이제 꽉 찼어. 게이지가 됐다. 어차피 이제 물약 손에 안 보네. 우와. 아, 근데 불정 좋은데? 여기도 체감이 빠른 건가? 체감이 빠른데 불정으로 체력 멈추면서 달려서 좋나? 애매할 땐 등수를 체크하면 되죠? 아직까지 등수가 대단히 큰 변화는 없네요. 물약 없냐? 에이, 죽겠네. 아, 이거 보탐도, 아, 보탐 좀 아깝네. 10등? 잘 나왔네. 10등이면 아주 점핑 했네요. 정말 맛있어 보이는 대파야. 꼬지에다가 대파 대파 꽂았는데 뭐가 맛있어. 얘 근데 말투가 왜 처음에 왜 이렇게 딱딱해? 기다리고 있었다. 버섯? 이번엔 고기도 없네? 대파 대파 버섯 꽂아야 돼? 존나 맛없다. 버섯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먹어도 이 중에서 감자가 제일 낫다. 파프리카 버섯. 감자라. 점프를 150회 150회면 잠깐만, 한 게임에 몇 번 뛰지? 이거 랭킹 버프인데? 뭐 버프한 저금통에 번 돈으로 아이돌 카드 사고 해볼까? 해볼까가 아니라 해야지. 얘 그러고 보니까 능력 중에 얘는 점프도 해. 어울리는 거네. 150번. 아, 보탐 코앞인데. 월점 두 번씩 오른다고? 개꿀팁이네. 안 고맙습니다. 진짜네? 아닌데? 아, 진짜네. 월점 개꿀인데? 월점 모르는 뉴비들은 어떡해? 이거 휴대폰으로 하면 왼손에 쥐나겠는데? 월점 누르다가? 무지개 왕곰젤리 나오고 있어? 나 지금 점프만 쳐다보고 있다가 나오는지 보지도 못했네? 어떻게 생겼는지도 못 봤어 아직.
야, 이거 150개 그냥 깼네. 개쉽네. 다른 쿠키에도 150개는 금방 깨나보다. 완전 쉬운데? 에너지 한참 남았는데? 아, 저거야? 무지개 왕곰 젤리? 반짝반짝 그러네. 아, 이 구간, 아, 얘로 달리기엔 좀 아깝다. 그래도 레전드 들고 왔으니까 뭐. 와우. 야, 이거 자력 있어서 못 먹을 일은 없어서 좋다. 저금통 지금 개꿀이야. 조합 잘 나왔어. 저금통이랑 포토카드. 어차피 저금통 있어도 점수 손해 엄청 나고 이제 안 그러잖아. 점수 심상찮은데? 처음에 락스타가 쳐놓은 거 2, 3주자, 2주자 만에 다 갈아엎었네. 사실 락스타가 아주 잘못한 것도 아니야. 레전드 버프 들고 왔으니까. 막변 나쁘지 않어. 오, 28등으로 시작하지 않았나? 바로 10등, 4등 이렇게 올라왔네. 근데 변수는 마오븐 첫판이라 마오븐 지옥이 지옥이 될 것이다. 보호막 없나? 보호막 줬으면 좋겠다. 재료로 뭐가 좋을까? 이번엔 고기 할까? 근데 똑같은 거를 좀 꽂아야 된다며. 고기 먹고 싶다고요? 살 빼기. 점수 4억 점 정도 획득하면 구할 수 있겠군. 대파가 나왔네. 수국? 1월 한 번 남았는데 그냥 수국이 가자. 아, 이거 구간 수국이한테 좀 비호감인데? 아, 씨발. 아우. 아! 어마 뽑으면 레전드야? 어마 레전드 줘요? 마오븐에서 어마 좀 괜찮나? 레전법 주면은 또 참기 힘들지. 점수 왜 이렇게 안 올라? 4억 안 되나 설마? 한 주자에 무조건 4억 뽑는 거 아니지? 이거 누적이지? 한 주자야? 아, 이번에 실패하면 다음 주자가 4억 내야 돼? 아예 안 줘? 다음 주자 없어? 깼나? 해치웠나? 해치웠네요. 휴. 아니, 다음 대판 어렵다며. 6억이야? 와, 5억이야? 근데 지금 다른 거 골라도 똑같이 허들 높아져 있는 거예요? 아니면 고른 개수만큼 높아지는 거야? 다 똑같이 높아? 그럼 그 중에서 쉬운 게 뭐야? 5억 정도면 근데 버프 집은 것도 있는데 뭐 안 되겠니? 방금 좀 구간도 별로였는데?
어? 엔진까지? 괜찮은데? 이거 그냥 할까? 제일 안전빵인데? 점수 안전빵인데 이거 하면? 이게 5억이 안 되면 구울 목 쳐야지. 내 최애 구울에 목을 걸고 5억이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이, 속도 뭐 이거 가지고 뭐 빠른데 괜찮니 많이 박반 맞을래? 야, 뭐라 그랬어? 난 못하는 게 없어! 됐다. 5억 못할 것 같은데? 점수 왜 이래? 점수가 이거 5억 안 되겠는데? 아, 망했다. 근데 실패하면 어떻게 돼? 그냥 꼬치 하나 덜 끼우는 거야? 어떤 일이 벌어져요? 레전드 버프 안 준다고? 아예 안 줘? 개망한다고? 아니, 점수 왜 이렇게 안 나와? 아니, 등수 보니까 4등에서 5등이면은 그냥 그런 등수인데? 막 엄청 점수가 나만 못 나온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번에 메인캐가 어려운 거야? 아니면 내가 그냥 지금 조진 건가? 아쉬운 일인 거지. 다음에 잘해보자고? 어떡해. 완성했구나! 확인해볼까? 나 고기 하나도 없는데 괜찮니? 얘가 당근인데 고기 좋아하겠어? 네가 만든 꼬지 상태는? 아, 그냥 꼬지야? 형편없다? 아니, 그럭저럭 꼬지라고 적혀있잖아. 약반 맞을래? 아! 아씨! 방금 한 메인 퀘스트가 마지막이야? 그냥 내가 여기서 실패해서 바로 끝난 거야? 방금이 마지막이야? 마지막을 놓친 거야? 아, 진짜 짜증나네. 아씨, 앞에서 버프 개잘 받았는데 이거 날리면 끝이네. 꼬치 재료로 이렇게 많은 대파를 넣었다니 대파를 인정했다는 건가? 아니, 네가 꿀인 줄 알고 골랐잖아. 왜 이렇게 어렵냐고. 뭔데? 뭐라도 줘. 뭐 줬어? 어? 점수 12%? 높은데? 아, 이거 깨기만 했으면은 레전드 3개 준다고 아까 그러던데? 광질 75? 어? 그럭저럭 꼬지에서 나온, 거기서 나온 게 75야? 별로 안 기쁜데? 별로죠? 다음. 뭐야, 또 나왔네? 화초? 광질 150%? 광질 150%? 화초 정도면 그냥 고를까? 1월이 한 번밖에 안 남았는데. 고! 1초도 허투루 쓰지 않지. 우울들은 1초도 1분도 1시간도 허투루 쓰지. 개똥김례 방송 보느라 아주 시간을 허비하고 있어. 소부량 먹었어. 자력으로 먹지 않았어요? 먹었는데?
소부량 먹지 않았나? 먹은 것 같았는데. 오, 깨는 거 봐. 얄미워? 아, 여기 근데 소부량 먹는 거 꿀이다. 화초로 소부량 완전 좋은데? 아, 뭐 아까 놓침이야 자꾸. 맨 처음에도 먹었던 것 같은데. 편집하다가 먹었으면 너넨 다 밴이야. 아, 개똥김례 방송 보느라 아주 시간을 허비하고 있어. 아, 나도 먹은 것 같았는데. 아니 진짜 놓쳤으면 모르겠는데 편집하다 보면은 한 번씩 뭐 어떻게 어떻게 됐어요 하면 어? 그래요? 지우씨요 하고 넘어갔는데 편집할 때 보면은 내 말이 맞을 때가 있거든. 바로 유저 검색해서 일주일 채팅 금지. 방송 중 아닐 때도 혼자 씩씩 대면서 씨! 내 말이 맞았는데! 이씨! 하면서. 다음 생명 감소 의적. 사실 뭐 성배는 중화가 돼. 처음에 이거 먹은 게 있어서. 아니 지금 reroll이 한 번밖에 없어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성배 때문에 막변 못하고 이런 그림은 안 나올 거야. 이미 체감 5%가 있어서. 슝. 아, 근데 다른 시너지 낼 만한 버프가 없어서 좀. 아, 그래도 집을래. 나 reroll 한 번. 아! 아유, 마오븐 돌아온 마오븐 첫날이잖아. 처음부터 잘하면 그게 말이 돼? 나 같은 개 허접이. 아, 이거 구간 좀 불안한데? 빨리 빨리. Good. 이번엔 뭐지? 지옥은 스테이지 몇이지? 마오븐 지옥 몇 스테이지예요? 뭐지야? 43? 아씨, 채팅 보다가. 하, 점수 봐. 막변 보니까 안 박아도 뭐 별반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아! 아니 근데 저거 했어도 별 차이 안 나. 막변이 에너지가 그랬어. 봤자 얼마 별 차이 안 나. 필요해! 아씨, 쓰레기네. 아이, 이거 오히려 손해인데? 녹음? 녹음 아까 두 줄. 아, 일단 이거라도 할까? 까웅! 꼴반 말이 없네. 아! 우짜짜짜짜짜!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오늘 또 꿀들에게 괴롭힘 받는 김래씨 울다 잠이 든다. 마오브는 지옥 가기 전부터 맵이 살벌한데?
아, 이제 지옥인데? 맞지? 지글지글 하겠네 이제. 이거 4, 2인데 근데? 이거 지금 지옥 맵 아니야? 아, 여기 여기 패턴 숙지해야 되는데 됐다. 아, 또 맞으면서 배우겠네. 됐다. 막변해! 개 고마워. 사랑해! Good. 어때? 망초판 좀 괜찮지 않았어? 짜잔. 아, 근데 마도시 아닌데 달술 괜찮나? 와, reroll 3번이야. 에픽버프 하나에 달술이면 하면 되지. 아, 그냥 뭘 목으로 reroll 3번 하기 전에 조용히 해. 집중하겠습니다. 말 걸지 말아주세요. 휴, 말 걸어주세요. 수능 중엔 말 걸어주세요. 말 걸지 마세요. 아이씨. 아이씨. 말 걸어주세요. 오늘 아침 뭐 드셨나요? 헐. 말 걸기 2초 전, 1초 전. 그런 거 먹으면 배탈 나요? 예. 어때? 내 틈새 소통 어때? 어때? 마오븐 지옥을 달리면서 소통하는 김례 어때? 어때 이 똥굴들아. 지렸다. 존나 잘해. 천재적이야. 아주 지니어스 김래야. 마오븐 시작하자마자 바로 지옥 적응 완료. 아주 잘해.
아주 꽃밥이야. 예, 막병까지. 점수는, 아, 이게 정상인가? 점수가 진짜 존나 안 나오네? 4.68? 야, 이거 기대해볼 만한데? 나 지금 광질 그것도 있는데? 야, 이거 광질 150%에 용사가 장파광질을 들고 나와? 이거 혹시? 둘 다 숨질 준비해. 내 실력에 심장 멎을 준비해. 왜? 장파? 아니, 장파 어디 갔지? 아씨, 아, 폭죽 때문에 더 헷갈리네. 언제 달려? 미친놈아! 야, 심지어 1등도 아니야. 1등 뭔데? 아, 가자! 광질 나왔고 이번에는. 야, 달리는 데만 집중해. 장애물만 쳐다봐. 장애물만 쳐다봐. 절대 점프키를 누르지 마. 절대 점프키를 누르지 마. 바닥만. 봐봐, 봐봐. 이게 정상인데 아까 전에 미친 처음에 걸어가가지고 갑자기 산책을 해. 아, 존나 잘 나오는데. 진짜. 소통하다가 들이랑 얘기하다가 이씨 다음 건 얘기 안 할 거야. 아씨, 방심했다. 아씨, 아, 지금 마지막 주자인데 집중을 해야 되는데 쓸데없이 소통하다가 소통 구울더라. 빨리 나한테 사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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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에 진짜 잘 나왔는데. 엄마, 이거 안 박아서 5천만 점 더 나왔겠다 진짜. 와, 안돼. 아! 일단 1등 모가지 땄고요. 아, 존나 아깝다. 개까비. 말 걸지 마. 집중하겠습니다. 장애물에 집중하겠습니다. 아야! 나와! 나 벌써 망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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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good. 아이씨, 다시 하기 없어. Good. 그래도 뭐 시즌 첫판 마오븐 아주 흉악한 맵을 상대로 선전했습니다. 축하해주세요. 축하해줘 이 대파 우울들아. 고맙다. 고맙다.